한국인이라면 꼭 알아야 할 임진왜란 3대 대첩. 임진왜란 때 조선이 일본을 박살낸 전투 3개. 조선이 승리한 3대 대첩을 알아보자. 진주대첩 3,800명 대 2만 명. 1592년 진주성에 일본군 2만 명이 몰려왔다. 근데 조선군 겨우 3,800명이었다고. 곽재우랑 김시민 장군이 이끄는 조선군은 진짜 말도 안 되는 방어전을 펼쳤음. 결과는 일본군 1만 명이 전사, 조선군은 1,000명 정도 희생. 한산도대첩, 학익진 전법으로 압도. 1592년 7월 이순신 장군이 일본 함대 73척을 상대했다. 조선 수군은 학익진 전법을 써서 적을 완전히 포위. 결과 일본군 59척 박살, 조선 피해는 거의 없음. 이걸로 바다 주도권 완전히 가져오면서 일본군 보급로 차단 성공. 행주대첩 2300명 대 3만 명. 육지에서도 말도 안 되는 승리가 나왔다. 1593년 2월 권율 장군이 이끄는 2300명 조선군이 무려 3만 명 일본군을 상대로 싸운 거임. 결과 일본군 1만 명 전사, 조선군 피해 300명 대. 이 전투 덕분에 일본군 사기가 개박살났다는 사실.